자, 이곳은 서울시 종로구 정독도서관입니다. 1900년에 고종 황제께서 칙령을 발표해서 우리나라 근대 최초의 관립중등학교로 탄생한 경기고등학교가 1900년에 이곳에 개교했고요. 1976년에 강남구 삼성동으로 이전하고 이듬해 1977년부터 이곳이 정독도서관으로 운영 중인데요. 자, 이곳에 국보 216호 인왕제색도 기념비석이 있습니다. 자, 이건희 삼성의 선대회장께서 수많은 미술품을 국가에 기부를 하셨었는데요. 자, 그 중에 제1호 컬렉션이 인왕제색도입니다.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께서 최초로 수집하신 미술품이 인왕제색도이기 때문에 최고로 애정을 가지셨답니다. 자, 그 인왕제색도는 1751년 영조 27년 진경산수화의 최고봉이신 겸재정선 선생께서 이곳 정독도서관 자리에서 서쪽으로 약 1.5km 지점에 있는 인왕산을 바라보시면서 인왕산에 비가 내린 다음에 비가 그친 풍경을 그린 작품이 진경산수화의 최고 작품인 인왕제색도입니다. 현재 정독도서관의 서쪽으로 약 4km 지점에 인왕산 해발 339m 고지 위로 오늘의 해넘이 해질녘 풍경, 석양의 풍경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자, 이곳에서 지금부터 274년 전인 1751년 영조 27년에 겸재정선 선생의 연세 76세에 그리신 작품이 인왕제색도이고, 이건희 선대회장께서 컬렉션 1호로 수집하셨기 때문에 가장 애착을 가진 작품이 인왕제색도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274년 전 1751년에 인왕제색도가 그려진 공간이기 때문에 인왕제색도 기념비석이 세워져 있고요. 자, 이 기념비석 너머로 서쪽 약 4km 지점에 인왕산을 바라보시고 비가 그친 다음에 풍경을 그린 게 바로 인왕제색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1984년에 국보 216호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수년 전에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께서 국가에다가 수많은 미술품을 기증하시고 돌아가셨는데요. 그래서 이건희 컬렉션 1호가 바로 인왕제색도이고 그 기념비석이 세워진 그 공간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독도서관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본관 건물입니다.